네, 반갑습니다. 자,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말을 함으로써 드러내죠. 자, 한자에는 바로 이렇게 자신의 생각을 말로 드러내는 것을 표현한 글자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이번 시간에 공부할 드러내다 정이라는 글자인데요. 자, 이 글자를 공부하면서 한자에서 어떻게 그것을 표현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러내다 정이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이 드러내다 정이라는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해서 이 드러내다 정이라는 글자를 만들어냈나 살펴보면 이 글자는 윗부분과 아랫부분으로 위아래로 나눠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이 글자의 윗부분은 그럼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윗부분은 바로 사람의 입을 나타내는 입구라는 부수 글자예요. 자, 이 입구라는 부수 글자는 사람의 입을 가리키는 글자이긴 하지만 사람들이 입을 통해서 먹기도 하고 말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 글자 안에는 말하다의 뜻과 먹다의 뜻도 있는 그런 글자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배우는 글자에서는 말하다의 의미로 결합이 됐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윗부분에 있는 글자는 바로 말하다의 뜻이 있는 입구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글자의 아랫부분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아랫부분은 바로 바로서다 정이라는 글자입니다. 바로서다 정. 자, 바로서다 정이라는 글자인데 한자를 조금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 모양을 보는 순간 저것은 아홉째 천간임이라는 글자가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예, 맞습니다. 자, 이 글자는 재밌게도 같은 글자, 글자 모양은 동일하나 다른 글자인 거예요, 이게 서로. 그래서 이 모양은 같으나 뜻과 의미 달라요, 서로. 그래서 그런 글자가 한자에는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우는 드러내다 정이라는 글자에서는 바로 이 글자가, 이 아랫부분의 글자가 드러내다 정이라는 글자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아홉째 천간임이라고 할 때에는 해당 글자가 만들어내는 새로운 글자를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제가 별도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음을 한번 보세요. 제가 이 아랫부분의 글자를 바로 서다 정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 음은 정 아니겠습니까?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도 한번 보세요. 오늘 배우는 글자는 드러내다 정이기 때문에 그 음이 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인 이 정이라는 음은 바로 이 글자의 아랫부분에 있는 바로 서다 정이라는 글자에서 왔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인 드러내다 정이라는 글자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글자의 아랫부분에 있는 바로 서다 정이라는 글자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설명을 드릴 텐데, 자, 이 글자는 어떻게 만들어진 글자냐? 이 글자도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를 가만히 보시면 어떻게 나뉠 수 있냐면, 이 글자를 가만히 보시면 가장 윗부분에 빗금 부분이 있죠. 빗금의 부분이 있고, 그리고 세로획이 있을 겁니다. 바로 그렇게 빗금과 세로획이 하나의 글자고, 그리고 그 세로획과 양옆으로 있는 가로획 두 개가 또 하나의 글자인 거예요. 그래서 중첩해서 결합이 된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비스듬한 것과 세로획은 뭐냐? 바로 사람인이라는 글자예요. 사람인. 사람을 나타내는 글자고, 그리고 세로획과 가로획 두 개는 그럼 뭐냐? 이것은 흙토라는 부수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바로 서다다 정이라는 글자는 뭐냐? 바로 땅 위에 사람이 바르게 서 있는 것을 나타낸 글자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것은 그렇게 사람이 바로 서 있는, 땅 위에 바로 서 있는 것을 나타내는 바로 서다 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돌아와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드러내다 정이라는 글자는 뭐냐? 바로 말하다의 의미가 있는 입구라는 글자와 그리고 땅 위에 바로 서 있는 것을 나타낸 바로 서다 정이라는 글자가 결합이 된 거예요. 즉 말하다의 의미와 바로 서다의 의미가 결합해서 드러내다라는 뜻의 글자를 만들게 됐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말하다와 바로 서다가 결합해서 드러내다. 좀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잘 이해하기 어려우시죠? 그러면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의 생각을 말로써 바르게 이야기하는 것을 가리켜서 드러내다의 뜻이 된 거예요. 드러내다. 여기서 바로 서 있는 것은 바로 똑바로 서 있다. 그 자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바르다라는 뜻으로 결합된 겁니다. 바르다. 바르게 서 있는 모습을 본떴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그래서 말을 바르게 함으로써 자신의 생각을 드러낸다라고 해서 드러내다의 뜻이고, 그리고 이 글자에는 또 다른 뜻이 있어요. 뭐냐면 드리다의 뜻이 있습니다. 드리다. 그것은 어떻게 해서 드리다가 됐냐? 바로 그것은 사람의 마음 중에 고마운 마음이 있죠. 고마운 마음. 그 고마운 마음을 드러낼 때 어떻게 드러내죠? 그렇죠. 선물을 드리죠. 바로 그거예요. 그렇게 고마운 마음을 선물로 드리는 것을 가리켜서 선물을 드리다의 뜻의 글자가 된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드러내다 정이라는 글자를 살펴봤는데, 자, 그러면 이 글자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어느 때 사용되냐? 바로 우리가 무언가를 증정하다라고 할 때 증정에서의 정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글자고, 그리고 헌정이라고 할 때 정자 또한 오늘 배우는 글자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증정이나 헌정이라는 한자어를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서 선물을 드리는 그런 경험을 하시거나 아니면 말을 할 때 자신의 생각을 정확하게 바르게 이야기하는 그런 경험을 하실 때마다 오늘 배우는 드러내다 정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받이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드러내다 정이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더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